쌤이 좋아하는 발음은 <laughs> 아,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이라 그런 거 하면 안 되는데. 나이 막 열 살이라고 나올 때 있어요. 그럼 어떻게 써있겠니? 십 세라고 <laughs> 나오겠지. 어머, X는 십팔 이렇게 또 쌤이 좋아하는 숫자가 나오거든요. 자, 그러면 최종 정답 어떻게 말해야 돼? 그냥 십팔이 답이 아니야. 단위까지 해서 십팔 년, 열여덟 년, 인간적으로 좀 발음이 좀 세다잉, 그죠? 후, 어, 차수가 이 차잖아요. 그러면 이 차식이라고 한다. 괄호를 쳐두고 괄호를 쳐놓고 <laughs> 이상하게 쌤이 하면 발음이 세지, 그죠? 근데 발음을 세게 해야 재미지다. 활용이잖아. 개념은 다 같이 개념은 개나조가 가능하겠죠? <laughs> 개념은 개나조 하면 안 됩니다. 자, 지나가자 한 다음에 죽여. 그죠? <laughs> 아, 주의니까 또 눈깔이 한번 <laughs> 짜잔 등장해줘야지.
어머, 주의.
에이씨. <laughs> 성분 A씨입니다. 그쵸? 다만 우리는 발음을 조금 세게 읽을 뿐이에요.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거야. <laughs> 이 짝을 먼저 그려요. 읽어봐.
에이씨.
를 긋는 거잖아. <laughs> 그죠? 자, 기호로요. 이 부분 그대로 따서, 따서, 따서 이렇게 나타냅니다. 구십 도로 만날 때마다 쌤이 슬쩍 씩 말하는데 나 진짜 빨리 내려서 진짜. 왜 놓쳐? 고생함께 하면 수학이 보이고 들리고 풀리고 아, 수리고가 <laughs> 강의죠. 자, 고쌤입니다. 우리 친구들과 강의에서 다시 만나게 돼서 쌤이 엄청 엄청 너무너무 기뻐요. 쌤 강의를 우리 친구들이 이제 그냥 들을 수 있잖아. 그치? 중독성 짜는 자타공인 가장 쉽고 정확한 개념 설명 고쌤의 강의가 이제 곧 업로드 될 예정이에요. 하나도 놓치면 안 되니 구독은 필수. <laughs> 또 수학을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쉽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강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리 친구들 모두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완전 완전 힘내시고요. 누구든 마음만 있으면 무조건 잘할 수 있다는 거 쌤이 열심히 도와드릴게요. 그러면 쌤과 함께 아잉 강의에서 만날게요. 놓치면 너만 손해야. 놓치면 무조건 손해다. 놓치면 완전 손해.